안녕하세요. 다우 채널입니다. 오늘은 아오오니 4화를 만들겠습니다. 너무 빨리 만들죠? 그래도 빨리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왠지 아세요? 우리 친척이 다른 곳으로 가거든요. 아, 피아노는요? 9, 1, 9, 4, 1이라고 써져 있군요.
아, 이게 어려운데 여기서. 잠만.
어? 9, 4, 1? 9, 4, 1이라니 무슨 말일까요?
몰라요.
아, 진짜.
뭐라고 하는 걸까요?
941이라 했지 아까.
네.
아, 아무래도 일어나지 않아. 이거 모르겠네. 잠겨있어.
응? 잘 안 보여.
죽었기.
아, 뭐지 저게?
뭐야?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아, 아오니 형님 깜짝 놀랐잖아요. 빨리 이렇게 들어가자고. 안녕? 아, 진짜! 그래서 막 기다리다 하더니 끼 하더니 안녕 하니까 아, 쉣 이랬어 내가. 계속하기 파일이.
뭐야?
왜
쉣!
왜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왜
여기 딱 들어왔는데 그래서 이렇게 딱 숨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문 열리더니 내가 안녕 하니까 <laughs> 깜짝 놀랐네 진짜.
너무 길죠? 안녕히 계세요.